50만원에서 100만원 사이를 조금 고민해 보신다면 추천해 줄 수 있는 에스프레소 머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다른 커피 생활의 바리스타 염동훈입니다. 오늘은 가찌아 클래식 프로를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찌아 클래식 프로의 디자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처음에 가찌아 클래식 프로를 봤을 때 페마 261 레전드나 라마르조코 리네아 클래식 같은 모델들이 떠올랐어요. 그만큼 이 디자인이 굉장히 클래식한 느낌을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유행을 별로 타지 않고 질리지 않는 디자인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든 디자인이었습니다. 버튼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찌아 클래식의 버튼은 총 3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전원 버튼, 추출 버튼, 스팀 버튼입니다. 이 버튼들은 모두 옛날 방식의 스위치로 구성되어 있어요. 이 스위치지만 이 전체적인 디자인과 잘 어울려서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스위치들의 작동감도 나쁘지 않았고요. 전체적인 디자인과 잘 어울려서 저는 만족스러웠습니다. 아쉬웠던 건 스팀 다이얼입니다. 이 다이얼의 재질이나 작동감은 둘 다 좋지 못했습니다. 재질은 가벼운 느낌의 플라스틱이었는데요. 이게 고급스럽다는 느낌은 주지 못했습니다. 다이얼의 조작감은 돌렸을 때 많이 헐겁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이 다이얼의 디자인이나 작동감 모두 좋지 못했습니다. 스팀 핸드는 나쁘지 않았는데 상하로 각도 조절이 안 돼서 조금 불편했습니다. 작은 사이즈 스팀 pitcher를 사용했을 때는 괜찮았지만 조금 큰 사이즈를 사용하게 되면은 각도 조절이 안 돼서 조금 불편했어요. 조금이라도 상하 조절 각도가 되었더라면 조금 더 편했을 것 같습니다. portafilter는 디자인은 괜찮았지만 만듦새는 그렇게 좋지 못했습니다. 먼저 58mm 제품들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좋기는 했지만 사실 이 가격에 큰 장점은 아니라고 느꼈어요. portafilter는 살짝 유격이 있습니다. 손잡이 부분에 유격이 있는데요. 지금 장착되어 있는 게 순정 portafilter예요. 한번 흔들어 볼게요. 약간 유격이 있잖아요. 제가 가찌아에서 만든 bottomless portafilter도 구입을 했는데 그것도 유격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디자인은 괜찮은데 만듦새가 아쉬웠습니다. 가찌아 클래식 프로의 물통은 빼서도 급수가 가능하고 체결한 상태에서도 급수가 가능합니다. 저는 가찌아 클래식 프로를 책상에 두고 사용했거든요. 물을 부어서 급수를 할 때는 이 수위가 잘 안 보여서 조금 불편했어요. 아무래도 물통이 안쪽에 있는 구조다 보니까 어쩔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물통을 빼서 급수하는 방식도 다 괜찮았는데 안에 호스가 있어서 물을 받은 상태에서 체결하는 거는 역시 불편했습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을 위해 어쩔 수 없는 선택 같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가찌아 클래식 프로의 전반적인 디자인은 좋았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한 디자인과 클래식한 느낌이 많이 나서 저는 만족스러웠고요. 물론 단점이 있긴 하지만 전체적인 모양이 좋아서 사실 큰 흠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한번 구입하시면 굉장히 오래 쓸 수 있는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찌아 클래식 프로의 추출과 스팀에 대해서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가찌아 클래식 프로의 추출은 괜찮았습니다. 예열 시간도 빨랐고 물 온도도 충분히 높았습니다. 추출은 약배전이 조금 아쉽긴 했지만 중강배전 에스프레소 추출은 아주 좋았습니다. 스팀도 조금 약하긴 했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는 훌륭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세한 건 지금 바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열은 빨리 됐습니다. 하지만 추출 버튼에 불이 들어왔다고 해서 물 온도가 높은 건 아니더라고요. 예열 시간을 충분히 가져가면은 낮지 않은 물 온도가 나오긴 했습니다. 저는 대략 10분 정도 예열 시간을 가졌는데요. 이 정도가 되면 그래도 안정적인 물 온도가 나왔습니다. 가찌아 클래식 프로의 물 온도 안정성이 입문용 머신과 급을 나누는 하나의 기준이라고 생각을 해요. 가찌아 클래식 프로의 물 온도 안정성이 엄청 좋다는 건 아니지만 입문용 머신보다는 한 단계 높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추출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배전 에스프레소 추출은 전반적으로 조금 불안정하다는 느낌이 있었어요. channeling도 좀 일어나는 편이었고요. 하지만 추출이 잘 됐을 때는 에스프레소 맛은 좋았습니다. 비슷한 세팅으로 페마 261 레전드와 비교를 해봤습니다. 전반적인 맛은 굉장히 비슷했는데 떫은 맛과 쓴맛의 강도의 차이가 있었어요. 261 레전드는 쓴맛과 떫은 맛이 조금 약했고 가찌아 클래식 프로의 에스프레소는 조금 강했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압력의 강도와 압력 프로파일 차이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추출이 잘 됐을 때는 맛은 괜찮았습니다. 중강배전 에스프레소 추출은 괜찮았습니다. 사실 큰 단점이 없었습니다. 에스프레소로 만들어 먹어도 괜찮았고 카페라떼나 아메리카노로 만들어서 먹어도 좋았습니다. 261 레전드와 비교를 해봤을 때는 사실 큰 차이가 나지 않았어요. 약간의 차이점이 있었는데 가찌아 클래식 프로의 에스프레소가 조금 더 오일리하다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이거 말고는 거의 차이가 없었습니다. 스팀은 보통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테스트했을 때는 3도, 4도 정도 되는 우유를 55도까지 스팀을 치는데 50초 정도 걸렸거든요. 페마 261은 대략 19초 정도가 걸렸습니다. 맛에서도 조금 차이가 있었는데요. 확실히 가찌아 클래식 프로가 스팀 시간이 길어서 그런지 약간 밍밍한 맛이 나긴 했습니다. 하지만 음료를 만들거나 카푸치노, 카페 라떼를 만들 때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가찌아 클래식 프로에 대한 팁이 몇 가지 있는데요. 세 가지를 한번 소개해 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 스팀에 관련된 팁인데요. 스팀 버튼을 누르고 불이 들어오기 10초 전에 스팀을 치면은 조금 더 빠르게 스팀을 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해외 유튜브 영상이나 오마이커피님 영상을 보면은 생각보다 유의미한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따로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추출 온도에 관한 팁입니다. 스팀 버튼을 누르고 나서 불이 들어올 때 스팀 버튼을 다시 꺼주고 추출을 시작하면은 굉장히 뜨거운 물이 나옵니다. 이게 보통 94도, 95도 정도의 뜨거운 물이 아니라 아마 97, 8도 이상의 뜨거운 물이 나와요. 그래서 추출수를 한번 흘리고 나서 추출을 하면은 조금 더 뜨거운 물로 추출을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중강배전 원두를 추출할 때보다는 약배전의 원두를 추출할 때 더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는 pre-infusing입니다. 추출을 하면서 스팀 다이얼을 열면은 추출수가 조금 적게 나오거든요. 이 방식으로 pre-infusing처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잘 사용했을 때는 커피 추출이 조금 더 안정적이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아무래도 높은 압력을 가지고 있는 가찌아 클래식 프로기 때문에 조금 안정적이라고 느낀 것 같아요. 하지만 너무 많이 열거나 잘못 컨트롤하게 되면은 커피 추출이 너무 느려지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어렵다고 느낀 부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잘만 이용하면 조금 더 재밌는 커피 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 가찌아 클래식 프로를 사용하신다면 부품 업그레이드나 튜닝에 대해서 생각해 보셨을 것 같습니다. 업그레이드는 샤워 스크린, 바스켓, 디퓨저 정도가 있는데요.
저는 샤워 스크린과 바스켓을 구입을 했습니다. 샤워 스크린은 IMS 제품을 구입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바꾼 것이 조금 더 추출이 나았다고 생각이 들었는데요. 왜냐하면 그냥 추출수를 흘릴 때도 추출수가 조금 더 안정적으로 고르게 떨어진다는 느낌을 받았고, 추출을 할 때도 조금 더 균일하게 추출이 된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물론 제가 농도 측정이나 수율 측정을 하지 않아서 정확하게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제 느낌상으로는 조금 더 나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바스켓은 VSD 바스켓, IMS 바스켓 모두 사용해봤습니다. VSD 바스켓은 확실히 추출할 때 조금 불안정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반면에 IMS 바스켓은 이 가찌아 클래식 프로와 좀 잘 맞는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channeling 횟수도 적고 추출이 안정적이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IMS 바스켓, IMS 샤워 스크린의 조합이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이 두 조합으로 바꿨을 때 추출이 조금 더 안정적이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리고 가찌아 클래식 프로와의 조합도 괜찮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순정 제품을 조금 사용하시다가 한번 업그레이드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튜닝하는 것은 원래 제 취향이 아니라서 시도해보진 않았습니다. OPV나 PID, 압력 게이지 설치는 인터넷이나 유튜브에 많이 나와 있으니까 그걸 보시고 따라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세 가지를 설치하면 하이엔드와 되게 근접해진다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시도해 볼 만한 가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저는 순정파이기 때문에 그냥 이 상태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가찌아 클래식 프로에 대해서 리뷰를 해봤습니다. 전반적으로 클래식한 디자인과 질리지 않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추출도 약배전은 조금 아쉽긴 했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추출 능력이 워낙 좋아서 괜찮았습니다. 스팀도 나쁘지 않았고요. 딱히 큰 단점이 없는 에스프레소 머신이라고 생각해요. 50만원에서 100만원 사이를 조금 고민해 보신다면 추천해 줄 수 있는 에스프레소 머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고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는 더 유익한 커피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른 커피 생활의 바리스타 염동훈이었습니다.